자기소개해주세요.
안녕하세요. 티아이오티에서 리더를 맡고 있는 김민성이라고 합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네, 그러면 확실하게 가시죠.
네.
리더로 이행시 부탁드려요.
와,
오케이.
오케이.
리더면은 이 정도 준비돼 있다고 생각합니다.
책임감이죠, 이거는.
할게요.
네.
리!
리더는 말이에요. 항상 덕목을 갖추고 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더!
저처럼.
근데 받침이
그러니까 더, 더 엉목인 거잖아요. 더 엉목.
더 엉목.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제 팀에서 해맑은 미소를 담당하고 있는 최우진이라고 합니다.
해맑긴 한데.
해맑긴 해맑긴 해.
맞아, 해맑기만 합니다.
해맑은 거 있으니까 슬픈 표정 한번 부탁드려요.
네. 슬픈 표정이요?
그죠? 매력이 또 다 여러 가지 있어야 돼요.
네, 반전 매력.
오케이, 오케이. 매력이 많으니까.
삼, 이, 일. 뿌잉.
오, 방금 볼이 막 튀어나왔다.
아, 보였어요? 아이고, 아이고.
안녕하세요. 저는 티아이오티에서 애교, 귀여움 담당과 그리고 부드러운 목소리를 갖고 있는 금준현이라고 합니다.
어.
부드러운 목소리 한번 표현 가능할까요?
안녕하세요. 부드러운 목소리입니다.
네.
저는 티아이오티에서 겨울의 남자를 담당하고 있는 홍건희라고 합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겨울이라는 계절을 좋아하고 눈도 굉장히 좋아하는 편이어서.
오, 그럼 눈이 얼마나 좋은지 표현 가능하십니까?
저희 다 같이 눈사람 만들었었는데 거의 머리를 저 혼자 만들었죠.
아, 이거 인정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손에 감각이 없어져도 이제 그만큼 눈을 사랑한다.
인정합니다.
안녕하세요. 티아이오티에서 막내와 보컬을 담당하고 있는 신예찬입니다.
보컬 담당이시라고.
어...
춤 한번 부탁드릴게요.
좋네요.
보컬 담당이시니까.
아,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나만의 매력 포인트와 그 이유는?
제가 항상 생각을 해봤는데 매력은 각자 생각하는 게 다르잖아요. 저라는 사람 자체가 매력적이지 않을까. 저, 저기요?
아,
지금 저 혼자 하는 거 아니잖아요.
아, 그렇죠, 그렇죠.
네.
아, 저는 형의 외모적으로 살짝 날카로운 카리스마 느낌이 있는 게 매력 포인트인 것 같아요.
네.
그러면 날카로운 카리스마 한번 보여주세요. 깔끔하게. 아, 보여주실 수 있잖아요. 삼, 이, 일.
오, 배웠다 지금. 어이구.
네, 그럼 건희 씨 마지막으로 한번 또 매력 포인트 말해주세요.
아, 이제 민성이 형의 매력 포인트는 이제 또 이제 사행시.
사행시.
네, 사행시 진짜 잘하시긴 해요. 그 매력 포인트예요.
아, 제가 인정해 이거.
네.
너네 나한테 사행시 시킨 적 없잖아.
아, 그럼 삼행시로 갈게요.
아니, 삼행시.
삼행시 주제가 있을까요?
앞담화로 가겠습니다.
앞담화.
오케이, 이건 준비 왔을 것 같아요.
오케이.
아, 민성 아까 차에서 연습하더라고.
아, 진짜 이거 유언비어가 대단하네요.
앞!
앞에서 하지 못할 말은 담에 하세요.
담! 오! 아, 이거 카리스마, 카리스마.
화! 화가 납니다, 진짜.
화가 너무 많아요, 일단 민성이. 화가 너무 많아. 너무 많아.
제가 오늘 화내. 와, 이거 화내 진짜 화가 나네요.
화내신 거예요?
네.
오, 진짜.
저만의 매력 포인트는 이제 갈색 눈동자를 생각하고요.
일단 갈색 눈동자는 어, 랩보즈 시절부터 썼기 때문에 이제 조금 바꿀 필요가 있지 않나.
그쵸?
혹시 그러면 눈동자 그 잘 보일 수 있도록 배트맨 한번 가능한가요?
네.
<laughs> 눈동자 잘 보이고.
아니 이거, 이거, 이거 어떻게 해요?
잘 보이니까.
이렇게 가시죠 그냥.
하면 할 수 있어요.
아, 이게 내가 유연성이 없는 건가?
봐봐, 목덜미 쪽에 이렇게 붙여서 목덜미.
아, 맞네.
이렇게.
아, 이거구나.
이제 눈 잘 얘기할 때 이제 그냥 말만 하지 말고 이거까지 한번 그냥 기억에 남을 거예요.
아, 이거 이렇게 이렇게
아, 오케이. 이거 하면 갈색 눈동자 인정해줄게.
아, 오케이.
업데이트 인정.
연습해보세요.
오케이.
아, 아까 전에 제 자기소개에도 들어가 있었는데 귀여움을 담당하고 있는 만큼 아예 행동, 얼굴, 그 손바닥 진짜 귀여운 게 포인트가 많아요. 약간 아기, 아기 같은 느낌? 약간 베이비 페이스.
준현 군이 지금 컨텐츠를 잘못 이해한 것 같아요.
네.
자신의 희망, 약간 호소인.
거기서 저렇게 말하는데 맨날 아침마다 어, 준현이 귀여워 이렇게까지 하시거든요. 맞잖아요.
누가요?
사실이신가요?
누가요?
누, 누가?
어, 준현이 너무 귀여워. 어, 커피 마신다. 어, 준현이 귀여워. 이렇게 하십니다.
아.
아침마다 보기 싫어서 바로 씻으러 들어갑니다. 네. 아침에 눈 마주치면 기분 나빠지기 때문에 괜히 또.
어, 저거 진짜 귀엽게 태어난 건데.
아이고 아이고.
경륜 경륜. 어.
야, 이거 시작을 잘못한 것 같은데 나? <laughs> 야, 이게 캐릭터 잘못 잡았다 방금 오늘.
귀 빨개지.
되게 빨개졌는데.
아, 아, 저의 매력 포인트 하나 있네요. 그러니까 저는 부끄러우면 바로바로 이 그 귀가 빨개지는 게 있는데 이게 진짜 귀여운 것 같아요.
아... 본인이 말 안 했으면 귀여웠을 텐데.
그니까요.
아, 이제 뭐 하나씩 얘기를 해보자면 어 일단
다리 길이 얘기하고 싶어. 다리 막 안절부절 벌써 말해.
어.
야, 인정할게.
아, 네. 아, 키가 큽니다. 네, 키가 큰 거는 뭐 사실이니까.
네, 사실이니까요.
키가.
오.
역동적인 거.
오. 혹시 다리 길이가 또 되게 특출하시니, 특출하시니까 다리 길이로 인해서 할 수 있는 랩 한 소절 부탁드려요.
네. 다리 다리 주제로 랩이요?
네. 나는 롱다리.
나는 롱다리. 별명은 홍다리.
오.
우리 형이 좋아하는 간식은 쇼다리. 공감을 굉장히 잘해주는 것 같습니다. 어, 그 누구보다 따뜻한 말을 먼저 던질 줄 아는 사람이라고 생각합니다.
상황극 한번 해보시죠.
네, 좋습니다.
예찬 씨.
공감을 잘해주신다.
네. F에게 위로를 받을 수 있는 상황 하나만 제시 부탁드려요.
아, 나 오늘 뭐 사고 싶어서 오픈런 뛰었는데 줄이 너무 길어서 다리가 너무 아팠어.
몸은 어디가 안 좋은데?
아,
야, 너 F
야, 아니, 그러니까, 야, 이렇다니까요. 이 친구가 F가 사실 아닌 것 같아요.
나 나름 F라고 생각하고 얘기했는데?
자, 이 영상을 기점으로 이제 너는 이제 T야.
자꾸 F flirting 하세요, 이분.
자, 제가 여기서 F의 답변을 한번 해보자면 이제 아, 진짜 많이 힘들었겠다.
네.
근데
근데부터가 잘못된 거 아니에요? 근데부터가 잘못된 거잖아요.
만들어지는, 만들어지는 과정인 F.
본인 T라고 알려주는 것 같아요.
아, 근데가 나와버렸어.
제 매력 포인트는 팀의 라이벌이 있긴 한데요. 좀 두꺼운 입술이 아닐까.
라이벌이 누구죠?
당신이요.
저요?
건희 형이 입술이 진짜 두껍거든요. 저, 저, 저처럼 두꺼운 사람 처음 봤잖아요.
앵두 같은 입술이죠.
팬분들이 좋아해 주시는 게 저의 목소리지 않을까.
명대사 한번 부탁드려요, 그러면.
정말 참신하신 것 같아요, 준현이 형은.
아니 아니 아니.
목소리가 좋으니까 도라에몽으로 한번 가시죠.
목소리 좋은 사람이 하는 건가요, 도라에몽 성대모사?
그럼요, 그럼요.
그럼요.
아, 아, 아! 자, 친구야!
친구 야로 삼행시 가실래요?
진짜 왜 그러는 거야?
구!
그러지 마.
야!
야!
형한테 야라뇨.
나는 반말이죠.
그건 아니지.
로티에게 하는 나만의 flirting 방법은?
로티한테 flirting. 저는 약간 츤데레적인 매력을 보여주는 게 저만의 flirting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챙기지 않는 듯 하면서도 약간 챙기고.
근데 제가 또 근데 민성이 형 flirting 방법 하나 알고 있는 게 있거든요. 제가 한번 한번 훔쳤던 적이 있어요.
뭐예요? 뭐예요? 뭐예요?
아, 제 flirting 방법이요?
네.
바로 한번 보여주시죠.
제가 훔친 적도 있고 아직 제가 사용하지 않은 스킬도 하나 있긴 해요.
저는 근데 여기서 한 가지만 말할게요. 저는 이게 스킬이라고 생각하지 않았어요.
일단 라이브 방송에서
나!
왜요 왜요 왜요?
아, 이거는 금준현이 저한테 말한 적이 있어서 알아요.
보라 색깔 화, 화면 띄워놓고 약간 조명 색깔 약간 어둡게 바꿔가지고 약간 이렇게 약간 뭔지 알아요?
아
이런 느낌으로 약간 조금 카메라 가깝게
아,
어, 민성이 형 라이브 본 사람
갖고. 근데 심지어 그 라이브 방송을 위해서 조명이 있는 거더라고.
아, 약간
와, 이거는
설계된.
그리고 이제 약간 그 사진 항상 찍고 올릴 때 모자를 많이 쓴다. 눈을 한, 한, 한점 한점 이렇게 조금 내리고.
눈썹이 포인트예요, 이거.
그리고 민성이 형 거울 거울 셀카 찍을 때 아세요? 살짝 여기 손 여기 대가지고 약간
약간 입술을 좀 내밀어줘야 돼요.
입꼬리 한쪽만 올라가는 거 알지?
<laughs> 맞아 맞아 맞아. 한쪽만 올라가.
아, 아, 그, 그 표정.
어, 팬사인회로 예를 들면 이제 처음에는 딱 앉았을 때 분명히 전에 왔었을 때랑 되게 다른 모습인데 일단 모른 척을 해요. 그리고 이제 넘어가기 한 삼 초 전에 어? 오늘 뭐 바꿨구나? 잘 가! 이렇게 하고 그냥.
근데 저 하나 아는 거 있어요.
뭐예요?
라이브 방송을 같이 하잖아요.
어,
아, 저 본 적이 없어요.
아, 저 진짜 한 번씩 댓글에 막 우진아 사랑해 이런 게 올라오잖아요.
뭐죠?
어.
그럼 평소에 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렇게 대화를 하다가 갑자기 그 댓글이 올라온다? 갑자기 목소리가 여기서 여기까지 내려가. 누나.
연하남, 묵직한 연하남.
이거를 아니
혹시 동굴 필터인가요?
아니요.
누나 저도 사랑해요.
아니요, 그건, 그건 아니고 원래 차분할 때는 되게 낮은 톤입니다.
네, 음성 필터 같은 느낌으로. 이렇게 말하면 되는 건가?
그렇죠.
누나 사랑해요.
백절불굴이라는 말을 아십니까?
백절불굴이요?
네, 백절불굴. 백 번 찍어서 넘어가지 않는 나무는 없다. 해갖고 이틀에 한 번씩 저는 사귀자 같은 발언을 하곤 합니다.
로티를 찍을 건가요?
네, 백 번 찍어서 안 넘어가는 거 없다 생각합니다.
구십구 번은 찍혀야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난 찍히기 싫어서 한 번 만에 받아줄 것 같아.
어, 전 그래도 찍힐래요, 그냥.
저 같은 경우는 사실 돌려서 하지 않고 그냥 바로 사귀자부터 하는 편이긴 하거든요. 이틀에 한 번씩 하는, 하긴 해요. 매일 하면 조금 질린다고 하는 사람들이 좀 생겨가지고 어, 굳이 지금 하나를 만들어 보자면
기대한다.
아이디어 뱅크.
너 이거 살려야 된다 지금 이거.
귀 빨개진다. 빨개진다.
가져야 된다.
저 지금 하고 있는 건데. 이렇게 약간 이렇게 오랫동안 쳐다보다가 윙크 한번 해주면 까!
아,
해주시거든요 또. 저는 얼굴이 제 flirting 공격입니다.
공격이긴 하네요.
네, flirting 공격.
아프겠다.
그냥 솔직한 감정을 좀 잘 전달하는 것 같습니다. 표현에 있어서 약간 서스름 없다고 해야 되나? 뭐 그냥 고마운 일은 고맙다고 얘기하고 사랑한다고 사랑한다 얘기하고 하는 편인 것 같습니다.
저희한테는 사랑한다고를 안 해줬던 것 같긴 한데.
어, 근데 전 많이 들어봤어요.
아 진짜요?
나도 아침마다.
진짜요?
거짓말 좀 하지 마. 너무 거짓말이에요.
아니 근데 저는 이게 밤 되면 이제 저랑 항상 같이 있으니까 아 나 오늘은 마무리 연락 어떻게 해야 되지? 막 이러면서 저한테 막 네.
아, 그 고민하는 거 팬들한테.
그걸 고민하는 이유는 이제 어쨌든 로티도 분명 힘든 하루를 보냈을 텐데 좀 어떤 맨날 똑같은 얘기를 하면 물론 그것도 위로가 되겠지만 오늘은 뭔가 좀 다른 멘트로 조금 위로를 드리고 싶어서.
근데 그렇게 신중하게 하는 것도 로티한테는 다 완전히 감동이죠.
그렇죠. 감동이죠. 아주 대단하다 생각합니다 저는.
로티 오늘 하루도 잘 보냈나요? 어, 항상 저녁 잘 챙겨 먹었으면 좋겠고 날이 많이 추우니까 따뜻하게 입고 다녔으면 좋겠습니다. 항상 저도 로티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고 있으니까 로티도 로티의 삶에 있어서 항상 화이팅 했으면 좋겠습니다. 항상 제가 응원합니다.
날이 추운 데는 flirting 멘트인가요? 그거 항상 들어가 있는 것 같긴 한데.
겨울의 남자니까.
아, 겨울의 남자.
그렇네요.
로티를 최대한 뭔가 이름이나 그런 걸 좀 기억해 주려고 하는 것 같고 최대한 말할 때 눈을 계속 보면서 하는 것 같아요.
저는 예찬 씨가 로티 분들께 하는 flirting을 보면은 저 친구는 아이돌이구나. 정말 멋있어요.
어, 뭐가, 뭐가 있나요?
네. 저한테 손 한 번만 내밀어 주시겠습니까? 음, 약간 이래, 네, 이거를 되게
이 정도라고요? 아, 그리고 눈을 카메라에 아이 컨택 삼 초 후에 윙크까지 마무리해 주세요.
제, 제가요? 아, 삼 초 후에 윙크까지. 저 윙크도 잘하거든요.
네, 삼, 이, 일. 삥. 제가 또 그리고 하나 아는 게 있어요. 그냥 웃으면 될 걸 막 맨날 막 눈웃음 연습하고 막 알잖아. 막 웃을 때 맨날 약간 이런 식으로 웃어요.
아, 잠시만요. 이거는 그냥 눈이 작아서 그런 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잠깐, 잠깐, 잠깐 끊고 갈게요.
아,
아, 제가, 아, 그럼 제가 꿀팁 하나 드릴게요.
어, 알려주시면 감사합니다.
웃을 때 그냥 이렇게 웃고 이빨 이렇게 보이는 것보다 살짝 광대에 힘을 줘서 이렇게 올리면서 웃는 게 좀 이쁘더라고요, 저는.
이렇게요? 이거, 이거 맞아요?
네. 쿨하지 못해.
손이 너무 잠깐만, 괜찮아? 괜찮아? 아 죄송해요, 끊어서. 손이 너무 떨리길래.
감, 감정선이 너무 잘 와닿아가지고 지금.
아...
이미 지난 일인걸 미련이 남아 아직 헤겨나오지 못하고 있어.
마지막에 숨 딸리셨는데. 네.
네, 애교 삼 종 세트 보여주세요.
애교 삼 세트.
저희 아. 이제 애교 핵심 멤버죠.
아, 그렇죠.
네, 티아이오티의 애교 핵심 멤버 예찬이와 이제 양대 산맥이죠 거의. 네.
하나.
이것도 그러면 낮춰서 해주세요. 양.
양.
음. 여기 지금 보조개와 여기 뾰루지가 하나 생겼거든요. 그걸 하는
뿅. 어, 터졌다.
피부과 어필.
피부과 애교.
뿌잉! 강아지 코.
띵동.
띵동.
아이돌이란 자고로 애교는 기본이어야 된다 생각하는데 되게 저는 여기 지금 팀원 중에서 애교가 제일 부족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네.
아, 그렇죠. 음.
큐가 나올랑 말랑 하는 게
나와야 되는데 안 나오고 있어.
쌍기역까지 나왔다 다시 들어갔어요.
그 너무
아, 보였구나. 아, 보였구나. 오케이. 유.
가장 많이 하는 것들 세 개로
아니요. 해본 적 없는 걸로 부탁드려요.
하나 추천해 주시죠.
네, 코끼리 코 부탁드립니다.
오케이.
신박하다, 신박해.
오.
이빨 자랑 부탁드립니다.
건치 자랑.
애교예요?
건치.
건치 미소.
이...
귀여워. 마지막.
마지막.
사과 같은 내 얼굴 노래 부르면서 한번.
완곡 부탁드립니다.
네, 혀 짧게 해주세요.
설마 이 대국민 애교송을 모르시는 건 아니죠?
네. 사과 같은 내 얼굴이에요.
사과 같은 내 얼굴.
오케이.
와!
와. 와. 와.
네, 이렇게 앞담화 인터뷰 진행해봤는데 오늘 어떠셨어요?
저는 조금 걱정되는 게 오늘 저희의 flirting이 다 공개가 될 것 같아서
네.
아, 아, 다시 공부하면 돼요. 이거.
새로운 걸 하나씩 다시 찾으셔야 될 것 같아요.
아, 그러니까요.
근데 네.
특히 그 보라색 조명 같은 경우에는 제가 근데 사실 예전에 말한 적이 있어가지고 이미 걸린 상태였는데 계속 사용하더라고요.
네. 그리고 근데 준현 씨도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은 게 팬분들도 준현 씨가 그 flirting이라고 하는 걸 다 알고 계세요.
네. 네. 아, 알죠. 다 포기했습니다. 저. 안 먹혀요 이제.
그러니까요.
시에도 안 먹힙니다.
좋아요. 네, 업데이트가 다 같이 필요할 것 같고요.
네,
좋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앞담화 인터뷰 진행했는데 다음에 더 재밌는 컨텐츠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티아이오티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아, yeah. I work it with the go 향해 don't be no peace 뭘 해도 비보단 위 배운 적 없지 lose 돌아가는 건 못해 내 앞으로 make a roll.
근데 이제 개인적으로 질문이 하나 있는데 그 항상 그 랩 시작 전에 누굴 부르는 거예요? <laughs> 아니 맨날 누구 부르고 시작하시는데 근데 이거 맞잖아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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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야, 야, 누구야? 누구 말하는 거야?
야, 저희 중에 누구였어요? 다 동생 동생이.
야, 이제부터 자, 예찬이 야 한 번만 해주세요.
야!
네! 이러고 시작할게요 이제.
아, 이런 거구나. 오케이.